호기성 발효 톱밥 퇴비 이렇게 사용하세요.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정확한 사용법이 중요합니다. 먼저 3cm에서 5cm 두께로 토양 위에 고르게 펴 바르고 로터리 작업을 통해 15cm에서 20cm 깊이까지 퇴비를 잘 섞어주세요. 노지 재배는 평당 10kg에서 15kg, 시설 재배는 평당 15kg에서 20kg을 권장합니다. 이미 퇴비화가 완료된 상태라 작물 심기 직전에도 사용 가능하지만 2주에서 4주 전 미리 뿌려주시면 더 안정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건강한 땅은 올바른 퇴비 사용법에서 시작됩니다. 퇴비 적용 시 꼭 기억하세요. 첫째, 수분 관리 조정. 호기성 발효 톱밥 퇴비는 수분을 오래 보유해주기 때문에 물주는 양과 횟수를 기존보다 30%에서 50%까지 줄여도 충분합니다. 둘째, 비료 사용량 조절. 유기물과 영양분이 풍부해서 화학 비료는 20%에서 30% 줄여도 작물 생산성이 유지됩니다. 셋째, 토양 pH 확인. 적용 초기에는 톱밥의 영향으로 토양의 pH가 조금 낮아질 수 있어요. 이럴 땐 소량의 석회질 비료를 함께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작지만 중요한 팁들 꼭 기억해 주세요.